발전공기업 기술유출 백서, 오늘은 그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현장에서 사라지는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기술이 어떻게 현장에서 사라지냐고 궁금해 하실 텐데, 어, 사실 기술은 현장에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라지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을 뿐입니다. 중소기업이 개발한 기술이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사라지고 그 피해가 누구에게 돌아가는지 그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기술이 좋으면 당연히 현장에서 적용하는 거는 어, 뭐 당연지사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겠지만 현실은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어, 발전 오 개사 공동, 어, 협력 연구과제에서, 어, 최종 기술 평가를 아주 우수 기술이라고 평가받은 기술도, 어, 정작 현장에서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방법으로 적용이 되냐면 그 우수 기술 그에다가, 어, 뭐 변형시켜서, 어, 좀 다른 기능을 하나 추가를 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입찰 기술 사양서에는 특정 회사의 기술 내용을, 어, 기재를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기술개발 업체는 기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기술이 너무 좋아서 기존에 누군가의 그 이권 카르텔을 건드리기 때문에 배제가 되고 있습니다. 기술이 사라지는 과정은 매우 교묘합니다. 그 첫째, 허위 기술 검토서를 만듭니다. 기술의 핵심 기능은 삭제하고, 어, 성능을 축소해서 기록하고 특정 업체가 유리한 값만 비교합니다. 둘째, 입찰 사양서가 특정 업체의 기술에 맞춰 작성됩니다. 중소기업 기술은 애초에 들어갈 공간조차 없습니다. 그 셋째, 현장에서 실제 필요한 기능이 사라지면서 기술은 있지만 쓸모없는 기술이 되는 거죠. 이 모든 과정의 끝은 하나입니다. 기술이 사라지는 순간 안전도 함께 사라집니다. 현장에서 한 번만 제대로 작동해도 사람 목숨을 구할 수 있는 기술들이 있었습니다. 비산먼지를 줄여주는 저감 기술, 또 컨베이어 벨트의 끼임 사고를 막는 자동 안전 감시 시스템, 어, 모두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발전 오 개사에서, 어, 함께 공동 투자를 해서, 어, 수억 원의 그 연구 개발비를 들여가지고 연구 개발을 했었고, 어, 최종 평가 결과 아주 우수한 기술이다라는, 어, 그런 평가까지 받았던 기술들이 대규모 그 발전소 건설공사 입찰에는 기술 사양서에 제외되고 특정 업체 기술만 항상, 어, 들어갑니다. 검증도 실적도 선, 그 성능에 대한 데이터도 없는 기술들이 말입니다. 결국, 어, 이 기술들은 어, 논문 속의 기술, 또 파일 속의 기술이 되었고 현장은 다시 위험으로 돌아갔습니다. 기술은 단순한 장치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생명을 보호하는 방패입니다. 그래서 기술이 사라지는 순간 현장은 다시 수십 년 전 방식으로 후퇴합니다. 위험을 감지해줄 센서도 자동으로 기계를 멈춰줄 장치도 없는 현장은 노동자의 몸으로 위험을 감당하게 만듭니다. 기술이 사라지면 죽음이 가까워지고 죽음은 다시 현장 실수라는 이름으로 묻힙니다. 그럼 왜 중소기업 기술만 사라지는 걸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중소기업 기술은 이권 카르텔 구조에 따라서 어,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또 배제시킬 수도 있는 그런 어떤 자신들의 권력이 있기 때문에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그 기술을 들여오는 과정에서 어, 누군가가 챙길 수 있는 커미션이 없다면 그 기술은 외면받습니다. 그래서 사라지는 기술은 늘 중소기업들의 어, 좀 기발한 아이디어로 어, 현장의 애로사항을 개선한 그런 기술들이 외면을 받습니다. 그래서 발전 카르텔은 기술의 성능이 아니라 기술 뒤에 돈의 흐름이 어, 보장된 그런 기술들을 좋아합니다. 기술이 사라지는 것은 결국 생명이 사라지는 일입니다. 아, 기술이 사라지는 일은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술의 사라짐은 공정의 붕괴이며 산업 생태계의 붕괴이고 마지막에는 안전의 붕괴입니다. 우리는 기술을 지키는 일을 단순한 기업의 권리보호로 보지 않습니다. 기술을 지키는 일은 결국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일입니다. 감사합니다.